에스엠에서 굿즈가 왔습니다. 지금 일어나자마자 거의는 아니고, 아, 일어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영상을 찍는 거라 지금 말 처음 해가지고 목이 <laughs> 잠겼어요. 일단 뜯어볼게요. 짜잔. 네오시티 굿즈가 왔는데 아마 제가 이거를 그때 따로따로 시켜가지고 이것만 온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그 도영이가, 아! 아니 그때 뭐지? 이거 잠깐 블러털인가? 봤을 때 진짜 김도영 엄청 예뻤는데, 아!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어떡해? 이거 뭐야? 너무 예쁜데? 예뻐요! 여기는 이렇게 티켓. 어머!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여기 이렇게 티켓 뽑고 막 하는. 아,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미친 거 아니었어. 어떡해. 너무 예뻐. 음, 이거 봐, 이거 봐. 이, 너무 귀여워. 일단 뜯어볼게요. 아, 어떡해. 너무 예뻐. 하자. 없어. 아, 근데 진짜 어떡해. 너무 예뻐. 와, 미쳤다, 진짜. 와, 어떡해. 진짜 이거 너무 예뻐. 와. 아, 진짜 어떡하지? 너무 예쁜데? 진짜 나 이렇게 예쁜 거 진짜. 와, 너무 예뻐. 진짜 어떡해. 나는 이 볼, 이 볼따구가 진짜 너무 귀여워요. 진짜 어떡하지? 나 아침부터 이렇게 텐션 올라가면 안 되는데? <laughs> 오랜만에 뜯는 반택입니다. 예. 그 트위터에서 도영이 생일날을 맞이해서 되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를 여셨는데 제가 이렇게 리트윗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하나 당첨돼가지고 이렇게 틴 케이스를 받았어요. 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내일은 분명히 더 행복해질 겁니다. 여기 도영이 생일도 이렇게 있고 너무 귀여워. 이거 토끼도 있고 이렇게 증명사진도 주셨어요. 짜잔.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요. 어. 아, 김도영. 마크. 아우. 짜자잔. 아, 도영이 어떻게 구하지? 휴. 누가 나와도 크게 상관없으니까. 짠. 어, 제노. 어. 천러도 있고. 아, 런쥔이. 런쥔아. 어, 어, 뭐야? 뭐야? 풀셋이야. 아, 런쥔 왜 안 나와? 어, 어, 뭐야? 제노도 나왔어. 아니, 런쥔아. 런쥔아. 제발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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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어, 재민이. 아, 런쥔이다. 아니, 근데. 대박. 짜잔. 와. 런쥔이랑 도영이를 찾아서 가야겠다. 오늘은 반택이랑 스냅스에서 시킨 게 왔어요. 반택은 그 트위터에서 제가 특친분의 이벤트를 참여를 해서 받은 거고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이벤트를 올려주신 건데 제가 딱 당첨이 돼가지고, 근데 또 보니까 같은 지역에 살더라고요. 그래서 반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짜잔! 일단 뜯어볼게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우와. 어, 뭐야?
우와! 어, 너무 금손이셔. 이거 그 특친분께서 만드신 거거든요. 대박이지 않아요? 우와, 진짜. 제가 이거, 이렇게는 봤었는데 이거는 못 봤거든요. 어, 되게 귀엽다. 완전 금손. 나는 언제쯤, 어? 여기 안에 뭐도 있어. 뭐지? 근데 이거 어떻게 열지? 아하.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해. 헉! 어머나 세상에. 이것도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대박 대박 대박. 와, 진짜 이거 어떻게 만들지? 아, 대박이다. 슉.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우와. 근데 이것도 너무 당근, 당근 가방 같아. 귀여워. 귀여워. 진짜, 진짜 너무 금손이시다. 아무튼 이렇게 이벤트 물품을 받았고요. 짜잔. 짜잔. 그리고 이거 잠깐 여기 두고, 그리고 제가 스냅스에서 뭘 시켰냐면은 스냅스가 며칠 전에 키링 무료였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급하게 도영이, 어, 애기 도영이를 누끼를 따서 만들었어요. 아! <laughs> 짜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대박 귀여워. 원래 이거 말고 다른 애기 도영 있잖아요. 이거 말고 이거보다 조금 더 애기였을 때 그 노란 색깔 옷 입은 그 애기 도영이를 누끼를 따고 싶었는데 누끼를 못 땄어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그 스냅스 자체적으로 있는 그건데 누끼 따는 거 그거에서 땄거든요. 근데 깔끔하게 잘 됐어. 너무 예쁘다. 아무튼 이렇게 스냅스 키링까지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준등기가 왔는데 하나는 그 뭔지 알겠는데 하나는 뭔지 모르겠어요. 내가 포, 그러니까 하나는 그거거든요. 푸페 언니가 그 달력 만든 거 그거 보내준 건데 하나는 뭔지를 모르겠네. 내가 포카를 양도를 받았나? 교환한 거밖에 없는데 교환한 거는 이제 금방 안 와서, 어머 이렇게 뜯었네. 어, 교환한 건 금방 안 와가지고 뭐지? 일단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아, 아 짜증나 이것도. 그냥 이렇게 뜯어볼까? 어, 어 아니네? 잠깐만. 와, 나 진짜 사고 칠 뻔했어. 와, 와, 나 진짜 사고 칠 뻔했어. 일단 여기서 일단 부랴부랴 당 제가 <laughs> 여기 안에 포카 아닌 줄 알고 그냥 봤는데 그냥 이렇게 꾸길 뻔했는데, 어? 아닌데 저게 그거였는데? 안에 포카가 있지 뭐예요? 나 진짜 사고 칠 뻔했어. 와, 안 꾸겼어. 음, 이렇게 오는구나. 어, 이, 이건 뭐지? 잠깐만.
아, 이건 뭐야? 아, 내가 포카를 먼저 뜯었네. 이거는 그 아마 일본 네오시티 그거 포카예요. 예쁘다. 이게 이제 진짜 찐으로 풀페 언니가 보내준. 오! 뭐야? 나 뭣도 모르고 또 칼드림이었다가 진짜 사고 대형 사고 칠 뻔했네. 어머, 여기에 약간의 편지와 어이? 우와! 이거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 이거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 너무 귀여워. 이거는 제가 캘린더 이렇게 그냥 붙여놔야겠어. 하하, 이월달에 완전 토끼가 점령을 했네. 우와, 너무 예뻐. 이거 푸페 언니가 직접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그럼 이게 유월. 어, June, July, August, September, October, November, December. 이거 약간 또 의미 다른가? 아, 너무 예쁘다. 오늘은 준등기랑 에스엠 스토어에서 온 거를 깔 건데 그 네오시티 엠디 중에 포춘 카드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컴포 두 개랑 셀프 하나로 이루어진 이십칠 종 중에 일 종 랜덤. 그거 제가 일곱 장을 샀어요. 그래서 그게 아마 왔을 거고, 이거는 그 러기지팩 아마 해찬이랑 교환한 거가 온 거 같아요. 어? 뭐지? 뭐 이렇게 단단하지? 일단 이거 먼저 까볼게요. 어! 먹을 거 챙겨주셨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야? 아! 왔습니다. 엄청 뭔가, 어? 마크? 어, 나 마크 아닌데? 뭐지? 불안해. 마크? 엥? 왜 마크가 왔죠? 왜 마크가 왔을까? 난 도영이랑 교환을 했는데? 뭐지? 엥? 엥? 뭐야? 왜 마크가 와? 일단은, 일단 이렇게 두고 일단 엠디를 까볼게요. 뭐지? 좀 당황스럽네. 아, 뭐야? 분명히 도영이랑 교환한다고 했었는데?
맞아, 내가 포춘 카드만 시킨 게 아니라 이것도 같이 시켰다. <laughs> 우와, 일단 이거를 포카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게 마크가 왜 와? 좀 당황스럽네? 뭐지? 좀 많이 당황스럽네? 이렇게 도영이가 왔고요. 이게 두 개, 이거 뭐야? 아하. 이거는 미스날 것 같으니까 다시 이렇게 넣어놓고 도영. 일단 도영이 왔습니다. 아, 나 지금 마크 온 것 때문에 너무 멘붕이 오네? 일단 하자를 아, 뭐 없는 것 같고 이렇게 있고 잘 까야 될 것 같아. 여기 바로 있어서 포카가 설마 아무런 그거 없이 그냥 이것만인가? 진짜 제발 아니라고 해주세요. 아! 에바야. 아! 뭐야, 나 이렇게 뽑혔어. 미친 거 아니야? 다행히 하자는 안 만들었습니다. 짜잔. 도영이. 어, 네오시티 그거랑 해서 진짜 완전 찹쌀 못 찌네. 이렇게 도영이까지 왔고요. 이렇게 샀는데 사실 이거 안 쓸 것 같긴 해. 이거 어떻게 써? <laughs> 이거는 따로 굿즈 모아놓은 데다가 모아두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한번 까보게. 하나씩 까보는 게 낫겠지? 하나씩 까볼게요. 하나씩. 글, 이거 긁는 것도 있는데 긁진 않을, 어? 잠깐만, 미친 김정우인데? 헐. 정우야. 아, 이거 긁고 싶은데. 이거는 이따가 포카를 조금, 저거 교환 포카를 해결을 한 다음에 긁어볼게요. 이거는 일단 포카가 뭐 나왔는지만 확인을 하고 긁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정우가 이렇게 나왔지? 근데 나는 도영이가 필요한데. <laughs> 도영아, 근데 나 이러다가 셀프 없으면 어떡해? 조금 걱정이네. 일단 정우가 나왔고, 두 번째. 어? 중복이야? 아, 아니다. 또 정우가 나왔습니다. 어? 나 이러다가 정우 풀 세트 만드는 상상. 아니겠지. <laughs> 나에게 정우 셀프가 올 리가 없지. 나에게 정우 셀프가 올 리가 없지. 근데 이렇게 딱 깠을 때 파란머리라 가지고, 어? 셀프 <laughs> 미친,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어머, 무슨 일이야? 아, 좀 나와. 어머. 그러니까 나에게 지금 도영, 도, 도, 도영이? 미친 거 아니야? 어머. <laughs> 아, 나 울 것 같아. 아니야, 울진 않아. 나 어른이니까. 어머.
어머, 대박. <laughs> 대박. 무슨 일이야? 와, 와, 대박 사건. 자, 다음. 어, 아, 어잉? 또 정우야. 무슨 일이지? 어머, 정우씨, 안녕하세요. 정우씨, 정우씨로 제가 한번 도영이로 교환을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도영이 셀프가 나와? 짜자잔. 어? 역시 태용잡이 어디 안 가죠? 태용 진짜 귀엽게 나왔다. 뭐야? 헉, 대박. 아니, 나 진짜 무슨 일이야. 지금 두 개 나왔어요. 미친 거 아니야? 와, 지렸다. 나 뭐야? 뭐지? 나 완전, 어? 또 셀프야. 아, 아니구나. 헐, 대박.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뭐야? 진짜? 무슨 일이야? 헉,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근데 어떻게 컴포가 도영에 일도 안 나와? 아, 근데 괜찮아. 어? 대박. 나 진짜 무슨 일이야. 와. 우와, 나 진짜 무슨 일이야, 진짜? 와. 근데 약간 마크 하자 있다. 아닌가? 선생님, 아, 선생님, 선생님들 이거 봐요. 나 무슨 일이야? 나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나 진짜 무슨 일이야? 나 일곱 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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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와, 와, 미쳤어요, 선생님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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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와, 도영아. 아, 진짜 눈물만 흘려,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와우, 나, 나 졸지에 금손증이 됐네. 와, 일곱 장 샀는데 반이 셀포야. 아니지, 세 장이 셀포, 네 장이 컴포. 헉, 미쳤다. 일단 제가 포카를 확인을 한 다음에 저거를 이걸 한번 긁어볼게요. 여기서라도 도영이가 나왔으면 좋겠다. 일단 네, 해결 좀 하고 오겠습니다. 오랜만에 온 반택이랑 준등기들을 이제 까볼 건데요. 저희 집에 약간의 코로나 이슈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반택도 받고 지금 한 이틀 만에 까는 거고, 다행히 이거는 오늘 와서 오늘 바로 깝니다. 일단 뭐부터 까지? 이거 먼저 까볼게요. 응? 뭐야? 뭐지? 헉! 어머, 이건 뭐야? 어머? 어? 뭐지? 내가 이분한테 포카를 두 개를 양도받았나? 어? 폴라로이드네?
제가 저희 동네 당근에서 이거 폴라 양도를 하시길래 바로 받았거든요. 근데 이게 좀 몰랐는데 이게 색감 하자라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색감 하자 있는 버전인데 괜찮으시냐고 해서 사실 저는 이게 뭐 색감 하자 있는 게 좀 더 진하다고 했나? 음, 그러셨는데 좀 괜찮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뭐 하자도 없고 얘는 일단 하나씩 다 까볼게요. 일단 뭐 흠집이나 막 이런 거 기스 이런 하자는 없는 것 같고, 응, 없다. 없고 얘도 한번, 아, 얘, 뭐 얘도 뭐 없는 거고. 아니 이게 사실 폴라로이드라서 양도를 받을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자꾸 눈에 아른아른 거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받았어요. 원래 아른아른 거리면은 받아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받았습니다. 이거 맞게 딱 맞으려나? 안 맞으면 어떡하지? 어우, 딱 맞는다. 아니 근데 제가 그 런진이를 샀는데 이렇게 도영이 거가 맞고 이렇게 덤도 보내주셨어. 난 그것도 모르고 오늘 너무 안 와가지고 연락했는데 어, 죄송한데 혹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는데 보내주실 수 있으세요? 라고 했는데 완전 쓰레기 됐네. 어머. 우와. 갈 길이 멀으니. 제가 또 재택도 해야 된단 말이죠. <laughs> 갈 길이 멀으니 일단 까보고, 이거는 그거거든요. 저번에 그 도영이가 왔었는데 마크가 잘못 왔잖아요, 저희 집에. 그 도영 거가 왔었어 했는데 마크가 잘못 왔어가지고 어떻게 돼서 연락을 했더니 알고 보니까 마크를 받으셔야 될 분과 저랑 이게 잘못 가진 거예요. 그래서 서로 그 어떻게 계정을 교환을 한 다음에 그 이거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 교환했던 분한테 계정 받아서 이분한테 연락을 드렸는데 음. 그분이 도영이 거 잘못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재교환을 했고 어, 그분이 엄청 튼튼하게 포장해서 보내겠다고 했는데 진짜 엄청 튼튼하게 보내주셨어요. <laughs> 나는 그냥 기존에 있었던 거에 그냥 다시 감싸서 보내드렸는데 아, 좀 죄송하네. 하자는 없이 깔끔하게 왔고, 그리고 그분께서 보내주실 때 그 얘기도 하셨거든요. 이번에 포춘 카드 혹시 도영 있냐고. 그래서 어, 이, 그 보내드릴까요? 했는데 제가 도영이가 네 개가 나왔었잖아요. 근데 두 개 두 개 중복이었어가지고 이왕이면 없는 거 받는 게 좋겠다 싶었는데 이분이 막 그 드릴까요? 해서 제가 혹시 문구가 뭔지 알 수 있을까요? 라고 했는데 또 마침 제가 없는 그 포춘 카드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주시라고 감사하다고, 그리고 저도 마크가 마침 있어서 마크 걸 드렸습니다. 근데 엄청 깔끔하게, 아니 엄청 단단하고 완전 튼튼하게 포장해주셨어. 이런 포장은 처음이라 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랑 이거는 카페 비비드, 아까 좀 전에도 말했었는데 카페 비비드고, 그때 제가 아침 일찍 갔는데 아마 이게 없었을 거예요, 재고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비비드 특전까지 받았습니다. 저 실물은 처음 봐요. 그때 이것도 없었나? 이게 없어도 아, 예뻐. 비비드 특전도 왔습니다. 이건 뭐냐면 그 아마 시즈니 분들 사이에선 유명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애들 폰 케이스거든요? 근데 제가 또 최애가 도영이랑 런쥔이 두 명이다 보니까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 십삼. 처음에 핸드폰 바꾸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 이거를 봐가지고 아 이거 살까 했는데 친구가 좀 어 별로 안 예쁜데 이래가지고 아 어떡하지 하다가 그냥 아 모르겠다 일코용을 사야겠다 하고 두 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일단 당분간은 이거, 이거 끼고 다닐 것 같아요. 뭔가 오늘의 일단 준등기와 반택강은 끝이고 저도 드디어 디아이콘이 왔습니다. 어허, 이렇게, 이렇게 돼 있구만. 이거 받은 지는 꽤 어젠가 그저께 받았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 우와! 안에 카드 홀더도 있어요. 카드 홀더 하나랑 아마 이건 포카겠죠? 포카 같고. 우와! 안에 이렇게 있네. 좀 봐볼까? 아, 아! 이렇게 넣는 포카를 넣을 수 있는 이런 홀더가 있네요. 일단 이렇게 덮어놓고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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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덮어놓고 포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이거 하자를 받으신 분들도 꽤 있는 것 같던데 와우, 보이시나요? 이게 포카가 백 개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일단 이거부터 볼게요. 아, 나 이거 하자 있을까봐 좀 겁나네. 일단 태용이. 어, 여기 뒤에 써있어요. 흑백도 있고 재현이도 그럼 뒤에 있나? 음. 어, 으. <laughs> 귀여워. 뭐야 이 귀염둥이는? 아, 포카에 하자 있긴 하다. 포카 이거 혹시 하자 보이세요? 이렇게 안 보이나? 여기, 약간 여기 이렇게 얼굴 뾰족한 거. 그리고 자니도 있고. 너무 불안해 이 포카들이. 유타랑 그 다음 누구지? 정우. 어머 뭐야 이 볼꼬집은. 마크도 있네. 귀여워. 혹시라도 제가 포카에 하자를 낼까봐 굉장히 지금 불안하고. <laughs> 해찬이. 아 진짜 예쁘다. 뭐야? 너무 예쁜데? 아! 귀여워. 김도영. 어, 수박. 역시 마크도. 아, 하나하나 하자하기나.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도영이. 여기도 도영이. 아 중간중간 이렇게 껴있나 보다. 그럼 이렇게 뒤엔 다섯 명인가? 어, 아니네. 해찬이랑 마크? 테이. 아. 어머. 귀여워. 이렇게까지. 그리고 두 번째 묶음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귀여워. 아 미친. 미친 이거 진짜 진짜 대박이다 이거. 그리고 어, 두 개야. 세 개인가? 일단 얘네들은 제가 슬리브 안에 넣어놓고 도영이 바인더에 따로 넣, 넣고 이 친구들도 제가 정리를 해서 여기 안에다가 넣, 여기 바인더 안에다가 쏙 넣어줄게요. 그럼 안녕.